반가운 얼굴이 온다고 합니다, 여러분들. 오! 오케이.
아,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
어, 제자.
네.
아이, 뭐 이런 걸 또 사왔어. 체대생 HD 왔습니다. 박수.
둘, 바로 바꿔. 셋, 몸통 고정. 넷.
왜 이렇게 신나 보이냐?
아샤. 아샤.
여섯, 일곱,
일어나야 돼!
가까이 얼굴 얼굴 찍어봐, 얼굴.
상, 상체 고정.
얼굴 찍어, 얼굴.
여섯, 일곱,
아샤.
으쌰! 자! 아하! 예!
일 세트 끝. 고정 일 세트. 둘, 셋,
셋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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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어, 야, 어. 아하하! 어, 어, 일부러 복근 보여주는 건가요? 아. 오케이. 헤이! 바로 해야 돼? 살려주세요.
넷, 넷, 다섯, 일곱, 여덟,
와. 얜 정상이 아니야. 아, 씨.
둘, 셋, 넷, 아홉,
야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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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왜 이렇게 신났지? <laughs> 야.
하나, 둘, 셋, 여덟, 아홉, 열, 셋, 넷, 다섯, 여덟, 아홉,
제일 다섯 개.
나 숫자 좀 세줘.
네, 네, 네. 하나, 둘, 셋, 밸런스. 네.
별거 아니다.
다음 루틴.
아, 진짜. 이거. 아. 둘, 셋.
그렇지.
오케이.
아샤.
오케이.
아샤.
가자.
아샤.
라스트.
하나, 둘, 셋,
그렇지.
한 개 더.
오케이.
하나, 둘, 넷, 넷, 다섯,
됐대. 아, 상체 잡아. 안, 안 앉아도 되니까. 그렇지. 그렇지. 거기서 그거야. 딱 그 정도만.
일곱, 여덟, 아, 오, 자,
너한테 맞는 범위 찾아야지.
넷, 여덟, 아홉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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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체 잡고. 어허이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아! 아! 아, 진짜 심할 것 같아.
예찬이도 사람입니다.
진짜 심할 것 같은데?
하나,
어우.
셋, 넷, 다섯, 여섯.
뭘 보세요? 뭘? 어, 덥네. 땀 나네.
이거 맞아 이거? 오케이, 갑시다.
오케이. 이제 보여줘야 될 시간.
벅점프, 벅점프 합니다 이제. 갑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경죽, 다섯. 그래서 어디 가세요? <laughs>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
아!
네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둘,
갈 곳 이름 망아지, 망아지 같아. 오늘 운동 아직 안 끝?
아, 지금
바로 뛰지. 음.
아우 씨.
앞으로 앞으로 살짝 앞으로 밀어. 그럼 밀어.